발표 나올 때쯤인가?
음,
그때부터 이제 좀 집 구하러 다니고 가족들 못 뵀어가지고 작년 동안은 다
음, 그치.
처음에 할 때는 근데 다 전적대 자체 그렇게 만족을 안 하셨어가지고 더 편입하는 거에 대해서 지원을 많이 해주셨죠.
그리고 형선이는 어떤 것 때문에 처음 편입하고 싶었어?
학벌 컴플렉스?
여기는 이상은 무조건 가야겠다 라고 마음먹은 학교가 있었어.
처음에는 막연하게 인서울?
막연한 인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전대 이상은 꼭 가고 싶다.
음. 그래서 결국엔 서강대 갔네, 그지?
네.
지금 서강대학교 무슨 과지?
화공생명공학과요.
전적 때는 무슨 과였고?
전적 때는 토목환경공학과였어요.
토목환경에서 화공 쪽으로 전공이 좀 달라졌는데 그건 좀 괜찮을 것 같아.
화공 쪽으로. 네. 처음에는 많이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앞으로를 생각해서는 옮기는 쪽이 나았다 생각을 해서.
음. 어차피 토목으로 썼든 화학으로 썼든 가서 고생하는 건 똑같을 거라서 어차피 고생할 거면은 아웃풋이 조금 더 좋은 게 나으니까.
네.
그래서 3월 달에는 전학반으로 학교 병행하면서 했었는데 힘들진 않았어?
네, 맞아요. 학교가 그때 절반은 대면이고 절반은 또 비대면이었어서 그리고 제가 그 전 학기까지 학점을 꽤 여유롭게 들어놨어서 뭐 크게 어려움은 없었어요.
음. 그리고 형선이가 거의 이제 한 10개월 내내 이제 학원을 거의 살다시피 했잖아. 상반기 때는 별로 안 힘들었지.
맞아요.
상반기 때는 안 힘들었는데 그 하반기 때 이제 무변쌤이랑 이한영이 많이 보긴 했었어.
상반기. 네.
그 관련해서 좀 이야기 좀 할 수 있어? 어떤 것 때문에 힘들었고.
한 7월 전까지는 그렇게 크게 힘들었던 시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작게 작게 슬럼프가 오긴 했어도 금방 이겨낼 수 있을 정도였는데 하반기 좀 날 더워지고 기출 들어갈 때쯤 어느 정도 개념은 다 왔는데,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했는데 이게 잘 하고 있는 건가?
아, 의구심이 좀 들었구나.
네. 그리고 앞으로 이게 기출에 대한 그때 겁이 좀 컸었어요. 막 모의고사보다 결국 기출에서 기출이 더 중요한데 거기서 잘 못 받거나 이러면은 어떡하지?
음.
막 이런 생각도 강했고 체력 관리도 잘 못한 편이어서 어쨌든 좀 공부 시간을 많이 가져가려고 쉰다고 쉬었지만 제대로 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게 계속 스트레스가 누적돼서 제가 막판에 좀 많이 힘들었었죠.
그때 어떻게 극복했어, 그걸?
그때 그래서 그냥 하루를 산책을 하면서, 네, 전 진짜 산책 많이 했었어요.
산책을 많이 했던 것 같아. 기억나. 어. 어.
무견쌤도 막 놀렸어요. 너 또 산책하러 가냐 이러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산책하면서 좀 생각을 정리하고 그런 압박감에서 벗어나고 싶고 다른 생각을 좀 하려면 몸도 좀 움직이고 그래야겠다는 생각이 좀 있었어서 시간을 많이 그쪽으로 투자했던 것 같아요.
영수를 같이 준비했잖아. 자양이었기 때문에.
네.
뭐 영어랑 수학이랑은 공부를 어떻게 했어?
최대한 5대5 비율로 하려고 했었고 그래도 수학에 비해서 영어가 성적이 잘 나와준 편이어서 하반기에 들어가면서 점점 수학 비중을 늘리고
음. 형선이만의 아, 이건 되게 좋은 방법이다 라는 뭐 팁 같은 거 좀 있을까?
영어를 먼저 말하면 초반에 그 문법 시간에 그 시험을 보잖아요. 그래, 그 성적이 상위권만 이름이 나오고 상위권이 아닌 친구들은 이름이 안 나오잖아요.
어, 문법 시간 말하는 거지.
근데 저는 거기서 제 이름이 꼭 나오게끔 하자, 그냥 그런 생각으로 했었고, 독해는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걸 다른 누군가한테 이걸 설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수업 내용을 필기를 해놓고 그 포인트 포인트마다, 그러니까 전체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해서 그 포인트를 딱 잡아서 그대로 그 흐름대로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최소한의 지문으로 좀 최대의 효과를 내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수학은? 수학이 어떻게 보면 형선한테 위험했던 약점 요소였었던 거잖아.
맞아요.
어떻게 극복을 했어?
영빈쌤 수업이 저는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음,
이해가 너무 잘 되게 수업을 해주시고, 그리고 개념서랑 그리고 또 반복, 반복, 반복 그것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교수님들의 수업이 일단 진짜 전 좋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수업이 안 좋으면은 뭐 다른 걸 찾아보거나 다른 데로 가거나 뭔가 다른 대안이 있는데, 저는 그냥 계속 학원 수업만 쭉 들었었잖아요.
그렇지. 음,
일단 교수님들의 수업과 관리 시스템이 공부만 할 수 있게끔 네.
도움이 됐던 것 같아. 어떤 것들이?
일단 그 자습실 환경 분위기 자체가 공부를 하기에 너무 너무 잘 되어 있는 환경이었어서.
음, 아, 진짜?
네, 공기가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아침 일찍 와서 늦게까지 가는 친구들 몰려 있었잖아.
네, 네.
그리고 지금 봐도 대부분 그쪽에 있던 친구들의 결과가 좋긴 했어.
음.
아쉬운 점은 없어.
아쉬운 점은 멘탈 관리?
<laughs>
지금 막판에 많이 무너진 케이스라 그래서
기출 때문에 무너진 거지.
네.